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월 18일 목요일 10분 아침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 보면 혼조세를 보였고요. 코스피 하락, 코스닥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 모두 1000개가 넘었고 상승 종목수가 좀 더 많았죠. 200여 개. 바로 수급을 보시면요. 코스피에서 기관의 매도가 4거래일째 이어졌고 금융투자의 매도가 컸죠. 어제 그래서 코스피에서 개인만이 1조 8천억 매수를 보였고요. 코스닥 보시면 개인은 코스피에서 코스닥도 샀고 외국인 하루 만에 또 매수를 하는 모습입니다. 기관의 매도 이틀째 이어지고 있는데 보험의 매수 크진 않지만 지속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글로벌 장기금리 상승에 대한 부담, 또 환율 상승으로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4거래일 만에 순매도를 기록했는데 금리 상승 기대감에 은행, 보험업종이 상대적으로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화생명은 어제 11%, 10% 넘게 상승하기도 했으니까요. 전일 급락했던 HLB가 이틀 연속 어제도 하락폭이 작지 않았죠. 하락했지만 코스닥은 코스피 대비 상대적 강한 모습을 보일 정도로 투심은 하루 만에 또 재차 회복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코스피 거래대금은 하루 만에 다시 17조 원 미만으로 감소를 했고 코스닥도 전일보다 5천억 원 넘게 감소하면서 양시장 거래대금은 34조 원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종목 등락수는 화요일, 그러니까 전일과 매우 유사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미국의 기록적인 한파로 삼성전자 오스틴 공장이 1998년 공장 설립 이후에 처음으로 가동을 멈춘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이 합쳐서 삼성전자를 6천억 원 넘게 매도를 보였죠. 관련 뉴스 정말 많죠. 근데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국내 몇몇 기업들, 공장 멈췄다라는 뉴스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피의 경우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 중에 삼성 SDI만이 나홀로 상승했을 정도로 시총 상위 종목들의 약세가 상대적으로 좀 약했습니다. 그렇죠?
한편 최근 주가 급등으로 인한 일부 헤지펀드의 테슬라 보유 주식 매도 소식 등도 대형주 또 관련주 등의 일부 부담으로 작용을 했고요. 쿠팡 상장 기대감에 골판지 등 종이 목재 업종 강세 지속됐고 유가 상승에 정유화학, 상사 업종 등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침에 끝난 뉴욕 3대 지수 보면 다우만 상승했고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1.8% 하락했고요. 경제지표가 개선되는 모습이 확인되면서 금리 상승에 대한 불안감이 생겼고 나스닥은 장중에 1.7% 하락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FOMC 의사록에서 연준은 불확실성이 여전해서 경제 여건은 목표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주장한 것이 온건한 통화정책 지속 기대감을 높였고 이에 따라서 인플레 압력은 일시적일 뿐 연준의 정책 변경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낙폭은 축소됐습니다. 발표된 지표 두 개만 보면은 1월 소매 판매가 5.3% 증가하면서 예상치를 상회했고 지난해 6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또한 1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전월 대비 1.3% 상승하면서 전월 대비 상승률이 지난 2009년 12월 이후 가장 높았고 1년 전 대비로도 1.7% 올랐습니다. 종목들 흐름을 살펴보면요. 전반적으로 기술주들이 약해요. 최근 상승한 이유도 있고 차익 매물 나오는 것도 있지만 국채금리 상승에 따라 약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좀 이슈가 된 게 워렌 버핏이 비밀리에 매수한 종목이 뭐냐, 전 이제 밝혀졌죠. 근데 반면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지분을 축소시킨 애플 1.7% 하락했고요. 그것도 PNC도 하락한 반면에 비밀리에 매입했던 종목으로 이제 알려진 정유사 셰브런이 3% 상승했고, 통신사 버라이즌이 5.2% 상승했고, 방송사 스크립스가 5.2%, 보험사 마시앤 맥클레너가 2.7% 상승했습니다. 또한 지분 증가 소식이 전해진 머크, 앱비, 브리스톨 마이어스 등도 2% 전후한 상승을 기록했고요. 테슬라가 강보합 보였지만 버핏이 비밀리에 매수한 종목이라는 루머가 있었었어요. 근데 사실이 아니자 장중 4% 넘게 하락하기도 했었지만 반발 매수세 유입으로 상승했고요.
퍼스트 솔라가 2.9% 하락했는데 또 썬파워도 6.3% 하락했죠. 그래서 태양광 업종 하락을 이어가는 모습이고, 니오 3% 하락했고요. 카니발의 흐름이 상당히 좋아요. 어제 9%, 오늘 3%. 유가 상승, 엑슨모빌 1.5%. 웰스파고가 위험관리 개편 제안을 연준이 받아들일 것이라는 소식으로 5.1% 상승했는데 JP모건도 0.3% 상승했고요. 월마트 1.1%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 이슈가 되는 공매도 관련돼서 헤지펀드 보고서로 급락했었었는데 회사가 수많은 오류가 있다면서 반박하면서 이항은 67.8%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유럽 증시를 보면요. 모두 하락했죠. 하락했는데 인플레이션 급등 가능성과 또 채권 수익률 상승에 대한 우려로 위험자산인 주식이 숨고르게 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국은 어제까지 이제 열리지 않았고 휴장이었고 오늘 이제 개장합니다. 유가는 한파가 계속되면서 하루 100만 배럴 생산이 중단되면서 오늘도 1.8% 상승했고요. 금가격은 달러 강세 및 국채금리 상승에 1.5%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발표되는 지표들을 보면요. 미국에서 로버트 카플란 댈러스 연은 총재 대담이 있고요. 22 통화정책 회의 의사록 발표되고 오늘 목요일 밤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 또 1월 신규 주택 착공, 주택 착공 허가 발표되고요. 2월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지수 발표될 예정에 있습니다. 보시는 지수는 다우산업 지수인데요. 종가 기준, 장중 기준 신고가 기록하는 모습이고 5일선 따라 움직이는 모습. 네, 견조합니다. 그쵸? S&P 500 약보합 마감했지만 아래꼬리 달렸고 종가상 5일선 회복하면서 5일선 전후에서 등락을 보여주는 모습. 여전히 흐름 양호합니다. 상승 탄력만 좀 수그러들었을 뿐. 나스닥 장중에 1.73%까지 하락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었고요. 그래도 아래꼬리 달리고 캔들상 양봉 마감한 점 긍정적으로 생각됩니다. 21선 꾸준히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장중에 5일선 이탈하기도 했었지만 아래꼬리 길게 달렸고 종가상 5일선 지키는 모습, 나온 모습 긍정적으로 생각되고요. 다만 이제 오늘 하락이 좀 갭하락이 발생했기 때문에 또 최근에 올라온 부분도 있고 좀 상승 탄력은 둔화되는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금요일 국내 증시 포인트 살펴보면요. 전일은 외국인의 수급이 부담되었죠. 현물 순매도도 늘렸고 선물에서도 매도를 키우면서 이에 따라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지수 반등을 좀 어렵게 만들었으니까요. 미국 증시가 혼조세를 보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차익 매물이 나오는 등의 모습을 보였는데 국내 증시 오늘 역시 전일처럼 업종 종목별 차별화 예상이 되기는 하지만 한국 수출 지표와 연관성이 있는 미국에서 소매 판매, 산업 생산에 개선돼서 발표된 것은 투심에 긍정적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국내 코로나19 확진자가 600명을 넘었는데 거리두기 완화로 인해서 곧 백신 접종 기대감이 있으니까 큰 영향은 없겠지만 투자 심리 측면에서는 당분간 코로나19 확진자 수 동향에도 확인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10분 아침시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절기상 우수라고 하는데요. 따뜻한 하루, 성공 투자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